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117편 말씀입니다. 시편 117편 말씀 1절을 제가 보고 2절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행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신 시편 117편은 제1할렐 시편인 <clears throat> 113편에서 118편까지 말씀 중에서 다섯 번째 할렐 시편입니다. 그리고 단 두 절로 구성된 117편은 시편에서 가장 짧은 장일 뿐만 아니라 성경 66권 전체 <clears throat> 1189장 중에서도 가장 짧은 장이 시편 117편입니다. 1절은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하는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너희 모든 나라들아 라는 말로 시작이 되지만 히브리어 성경은 찬양하다 하는 할렐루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모든 시작이 할렐루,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말로 시작이 되고 마지막 찬양하라 하는 할렐루야로 마지막 또 끝내고 있는 그런 시편입니다. 찬양하라에서 시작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로 끝나는 시편이 117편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들이고 모든 백성들이 찬양해야 한다 하는 말씀으로 찬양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갈대아 우르를 우리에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들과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면 너는 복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이 된다고 하는 이 말은 당시나 지금이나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일이 하는 일마다 잘 돼가지고 큰 부자가 된다든지 가나안에서 애굽에서 고위관리가 돼서 세상을 호령하며 살아갈 것이다. 그런 우리가 얘기하는 부귀영화, 그거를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이 된다고 하셨던 주님의 말씀은 정확한 의미는 복의 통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전달되게 된다고 하는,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삼으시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신 것이죠. 이제 복의 전달자, 하나님의 복을 세상에 나눠줄 사람, 그렇게 선택받았고 부름받았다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제 그 복이 궁극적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 귀한 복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를 복의 통로로 삼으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통로로 삼으셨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1절의 선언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창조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신 이유가, 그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하지만 이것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온 세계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높이 노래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체가 이스라엘 나라와 이스라엘 백성에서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들로 확대가 되었는데, 거기에 더욱 확대가 되는 얘기가 시편 148편에 나옵니다. 시편 148편 1절부터 5절까지 보면 온 우주로 찬양의 범위가 넓어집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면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는 이 명령이 이스라엘에서 모든 나라로 확대되었는데 이제는 온 우주로 확대되는 내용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궁극적인 이유를 이야기한다면 그가 말씀하심으로 이 모든 피조물의 세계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찬양해야 한다 하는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온 우주가 찬양해야 된다고 하는 이 말씀은 신약 성경입니다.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11절까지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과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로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땅에 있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하늘에 있는 존재들, 땅 아래에 있는 존재들이 모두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분을 주님이라고 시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해야 한다 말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것을 존재하시게 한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짧은 1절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나라, 모든 나라, 모든 백성, 그리고 시편 전체를 통해서 온 세계 우주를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말하고 있고, 2절에 가서는 그 찬양을 해야 될 이유에 대한 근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우리말 성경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2절 맨 앞에 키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건 뭐냐면 이 키라고 하는 단어는 왜냐하면 앞에 1절이 하나님을 찬양하라지 않습니까? 2절이 키, 2절 시작하면서 키, 왜냐하면 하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 모든 나라의 백성들, 온 우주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 드려야 할 이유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영원한 진실하심 때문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진실하심은 시편에 아주 자주 등장하는 단어지요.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랑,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진실하심, 믿음직한 변함없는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찬양해야 한다고 하는 근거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할렐루야라고 하는 말로 마침표를 찍지요. 할렐루야의 뜻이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는 뜻이라는 걸 잘 알고 계시죠. 이 단어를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게 말씀드리면 됩니다. 할렐루야는 세 가지 단어가 하나로 뭉쳐진 합성어입니다. 할랄이라고 하는 단어는 찬양하다라고 하는 동사이고요. 우라고 하는 것은 이걸 연결하는 연결사이고요. 야는 하나님을 뜻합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뜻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 찬양하라고 하는 할랄이라고 하는 단어는 빛내다, 자랑하다, 찬양하다, 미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제 할렐루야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한다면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 당신의 지배를 받겠습니다 그런 고백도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할랄이라고 하는 동사는 언제 사용되든지 강조형, 반드시라고 하는 강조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강조형이 되게 되면 계속해서 마음을 다해서 그런 뜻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는 너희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그리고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라 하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뭘까요? 야입니다. 맨 마지막에 나오는 야. 찬양을 하는데 찬양을 받으실 분이 누구냐 하는 것이 대상이 중요한 것이죠. 할렐루야의 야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뜻이죠. 찬양의 대상이 오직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분명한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렐루야를 하겠는가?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존중하고 말씀을 따라 사는 생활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할렐루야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담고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할렐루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할렐루야라고 하는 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신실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오늘 삶이 할렐루야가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시편 117편 짧은 두 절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할렐루야의 삶이 되어야 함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새김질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평생을 통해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신 말씀에 아멘하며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새김질하며 말씀을 따라가는 생활 가운데 할렐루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의 모든 삶을 할렐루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로 사랑으로 붙잡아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